소처럼 열일하는 의원들의 이야기, 이끌림의 소원 이야기. 안녕하세요. 저는 더불어 함께할 따뜻한 힘 의정부 출신 최경자 의원입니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한자리에 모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그동안 운행이 중단되었던 경기 북부 발전의 힘, 핵심축 교외선 구간이 운영, 운행 재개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주민들의 사랑을 받아왔지만 지금은 우리의 기억 속에서 잊혀진 교외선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경기도의회 의원님들을 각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평화와 미래의 중심 고양 출신 제일 교육위원회 방재율 의원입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꽃보다 아름다운 사람들의 도시 고양 출신 남운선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의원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서울의 외곽지대를 도는 순환철도 서울교외선이 완성되어 팔월 이십일부터 개통되었습니다. 서울역으로부터 의정부, 능곡, 수색, 서울의 외곽을 한 바퀴 돌게 된 이 철도 연변은 산수가 아름답고 고적과 명승이 많아서 서울 시민들에게는 좋은 일일 관광 코스가 될 것이며 한 걸음 나아가 주택난 해결과 국방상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고 서울 근교의 교통난이 훨씬 완화될 것입니다. 그런데 서울의 외곽을 한 바퀴 도는 이 교외선은 총 연장 팔십이 점 육 킬로미터인데 동서회선으로 하루 열네 개 열차가 운행되며 약 사천 명의 승객을 운반할 수 있다고 하는데 한 번 돌아오는 데는 두 시간 십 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동영상에서 보신 바와 같이 고양시 능곡역과 의정부역을 연결하는 삼십일 점 팔 킬로미터 교외선은 천구백육십삼 년 관광 목적으로 개설된 철로입니다. 경기 북부 지역 간 교통수단이 부족했던 당시 경의선과 경원선 두 개 축을 횡단으로 연결하는 유일한 철도였습니다. 서울역을 출발해 의정부 가능역에 이르는 운행 구간에는 북한산 주변의 뛰어난 경관과 함께 수려한 계곡을 중심으로 유원지가 조성되어 있어 오랜 기간 동안 황금 노선으로 사랑을 받던 경기 북부의 교통수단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사실상 폐선에 가까운 노선으로 전락된 가장 큰 이유는 교외선이 지나가는 지역이 대부분 그린벨트 군사보호구역으로 묶여있는 탓에 발전이 더뎠고 이에 대해 상권 형성과 관광명소 개발이 거의 불가능해졌기 때문입니다. 교외선은 경기 북부 지역을 연결하여 수도권 순환철도망을 구축하는 주요 노선으로 이천십육 년 제삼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의 추가 검토 사업으로 지정, 지정된 사업입니다.
아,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지난 팔월 삼일 경기도 북부청사에서 그동안 운행이 중단되었던 교외선 구간의 운행 재개 및 전철화 구축을 위한 업무 협약식을 가졌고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경기도지사의 확답을 받아냈습니다. 또한 향후 협의를 통해 교외선 시설 개보수 및 노선 설치 논의를 이어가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아, 음.
구월 지난 구월 삼일 날 저 경기도지사님, 그리고 고양시장님, 의정부 시장님, 양주시장님의 업무 협약식이 있었습니다. 이 사업이 사실 이천십일 년부터 계속 재개가 되었었고 십칠 년에 용역을 했었는데 용역의 결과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음.
예, 운영, 운행 재개 시설비 칠백십구억은 국가에서 부담을 하고 운영비 백십삼억은 지자체에서 자체 부담하자 이런 안이 나왔었어요. 그런데 고양시, 양주시, 의정부시가 시에서 부담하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다라는 제안을 하셔서 요번에 시장님들하고 경기도 도지사님께서 모이셔가지고 예, 이야기를 하신 게 시설비와 운영, 운행비 전액을 국가에서 부지, 부, 부담하시는 걸로 이렇게 추진을 하면 어떻겠냐, 이 내용을 가지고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하신 게 지난 구월 삼일 날 있었던 업무 협약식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국가 돈 다 내라. <laughs> 우리는 돈 못 낸다. 낼 돈 없다. 이런 거를 서로 예, 협력을 하기로 하셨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 교외선에 대한 경기도의 행정이 그동안 약간 관심을 보이지 않았었다가 지난번 유월 회기에 본의원이 그 오 분 발언을 하면서 우리가 관련된 동영상 안에서 보면 어, 외곽순환도로를 둘러싼 철도망으로 유일하게 고양시하고 의정부 여기만 끊어져 있습니다. 향후 의정부시는 대규모 국책사업 개발 계획이 있고요. 우정마을이라든가 씨알씨 안보 테마 관광단지 사업 추진이라든가 양주시에는 칠 호선 전철이 이어지는 여러 가지 철도 계획이 있고 더더욱이 중요한 교외선의 철로는 포천시가 철도가 없는 지역에 연결해서 갈 수 있다라는 중요 거점 도시가 의정부시와 고양시, 양주시 장흥을 지나는 곳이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도지사께서 관심을 보여주시고 추진하시겠다라는 협약식에 저희 관련된 지역의 의원님들은 굉장히 뜨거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세월을 회상을 해보면 청춘 남녀의 데이트 장소도 유일했었고 또 그동안에 에, 교통망이 매우 왜소해서 그 교외선으로 어, 서울로 출퇴근하는 이런 많은 시민들이 있습니다.
네.
앞으로 이 교외선이 복원이 되면은 에, 청춘남녀의 신 에, 데이트 장소와 또 어, 교통량을 해소하는 데 아주 거점적인 역할을 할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남녀의 그 데이트 중심지가 되면 출산율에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네요. 이 교외선이.
<laughs> 도움될 것
그렇죠,
네.
같습니다.
그렇죠.
아주 바람직한, <laughs> 어, 네, 바람직한 정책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주 바람직한 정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여기 보면은 역사 열 개 중에 벽제가 있는데 사실 저희, 저, 제가 사는 동네예요. 근데 고양시 중에서도 교통이 굉장히 불편해가지고 저도 이제 교, 그 수원을 왔다 갔다 출퇴근을 하면서 굉장히 좀 어려움이 좀 많았습니다. 왜 거의 두 시간이 넘게 이제 오게 되는데 벽제역이 그 운행을 재-, 재개한다면 저뿐만 아니라 저희 지역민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고, 사람, 그 예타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 사람들이 많이 다니니까 길을 내기도 하지만 길을 내면 또 사람들이 많이 다닙니다. 그리고 청춘 남녀가 오면 출산율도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이, 이 사업이 꼭 그 최경자 의원님이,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잘 진행돼서 마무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역시 남운선 의원님 출산장려 정책까지 언급해 주셔서 매우 감사합니다.
예, 예.
경원선과 경의선 두 개 축을 연결할 수 있는 고양시와 의정부시, 포천시, 양주시로 출퇴근하는 대중교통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곳에 출퇴근하는 대중교통으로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고 기대를 하고요. 무엇보다도 가장 우리 도민이 관심 갖는 경제성에 있어서도 장흥 지역이 관광개발단지이고 고양시도 그 신도시 개발 계획도 있는 것이고 여러 가지 의정부시나 해서 연결되는 소통의 통로가 바로 이 철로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바쁘신 시간에 우리 두 분 의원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박태희 의원님이 오셨습니다.
인자, 인자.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이쪽으로 빨리 오세요.
아, 저는 양주시의 제일 선거구 회천 지역의 이제 도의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박태희 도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의원님, 양주시 장흥에 대한 교외선이 지나가는 장흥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네. 네네. 지금 장흥 지역이 아 예전에 뭐 그 저보다 더 잘하실 것 같아요. 저 옆에 계신 우리 두 분의 의원님.
저희는 데이트를 했던 곳이죠.
그러니까 칠십 년, 팔십 년대 엠티, 그 대학생들의 엠티의 성지였고 또 예, 구십 년도에는 또 데이트 코스의 또 최고의 서울 근교에 있어서는 최고의 그 장소였는데 안타깝게도 지금은 썰렁한 지역이 되고 말았습니다.
응. 네, 많이 했었죠. 응. 네. 음.
일단 이 교외선이 이게 좀 저희가 접근하는 게 데 있어서 너무 경제성으로만 관점에서 바라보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그래서 저는 공공성이 중요한 부분들도 있는 게 이게 교외선이거든요. 특히 이제 장흥 지역의 경기 북부 지역의 관광 활성화에 있어서는 교외선이 참 중대한 역할을 했는데 이게 뭐 수요가 적다 보니까 적자가 계속 누적되고 그로 인해서 이제, 어, 교외선이 이제 폐쇄가 됐는데 참 안타까운 일이었.
네.
지금 현재 장흥 주민분들께서는 예전에 장흥이 누렸던 그 관광지로서 누렸던 그런 활성화를 다시 한번 기대하고 있고요. 어, 그 계기가 이번에, 어, 교외선 재개통을 위한 협약식이 그 진짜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뭐, 아, 제가 지금 가봐도 너무 지금 약간 썰렁해요. 뭐 관광객은 찾아볼 수도 없고 그냥 지역 주민들 몇 분만 이제 다니시는 실정인데, 이 교외선이 경기 북부의 어, 동과 서를 연결하는 좀 교통수단이었잖아요. 어, 그래서 다시 개통이 돼서 재개통이 돼서 여기 계신 의원님들하고 같이 그 교외선을 타고 저희가 한번 옛 추억을 떠올리실 수 있는 엠티를 한번 <laughs> 가보는 게 꿈입니다.
그러면, 음. 네. <laughs> 제안합니다.
네, 네, 네.
제안합니다. 고맙습니다.
교외선 재개통하면서 거기에 이제 관광열차 형식으로 해서 예전에 그 비둘기호 우리 그,
네.
네, 맞아요.
그 추억들이 있었잖아요.
네, 네.
예. 그걸 한번 좀 이렇게 그 비둘기호처럼 꾸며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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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이다, 김밥 먹어가면서.
여기 운행되는 중에 벽제역을 한번 가보시면 저희 동네인데 굉장히
아, 아. 네.
네.
아름다워요. 그래서 그 젊은 청춘 남녀들이 오셔가지고 막 사진 찍고 이러시더라고요.
예, 예.
저도 지나가면서 봤는데 저도 한번 가보니까 너무 이뻐가지고 저희, 제가 저희 지역에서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 지역은 느림의 소중함이 존재하는 그런
음.
그 얘기하고 싶었어요.
동네로
어, 어, 어.
네.
하겠다라는 얘기를 제가 한 적이 많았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교외선이 다르면 이렇게 다니면 뭐 빨리 가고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렇게 삶의 여유를 주는 공간이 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서 예, 지나가시면서 재개통이 된다면 벽제역의 아름다움도
네, 예.
네.
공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케이티엑스보다는 교외선의
아,
네, 아 그럼요.
낭만적인 열차를 타고 양주시가 소유하고 있는 장흥,
예, 예, 예,
그럼
그다음에 이제 발전하고 있는 의정부시,
예,
음.
원당, 어, 고양시 이렇게 같이 경유하면서 우리가 소중한 감성 충만 여행지로서 우리 실생활에 가까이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철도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소처럼 열일하는 의원들의 이야기, 이끌림의 소원 이야기, 지금까지 네 분의 의원님들과 교외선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저희들은 다음 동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좋아요
유튜브
감사합니다.
눌러주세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사랑해요.
사랑해주세요.